안녕하세요, 무선부 알씨라이프입니다. <clears throat> 여러분들이 차 중에서 홍노차인데요. 울트라 엘엑스 투입니다. 울트라 엘엑스 투. 자, 울트라 엘엑스 투 한번 볼까요? 자, 보시면은 차 굉장히 튼튼합니다. 가까이 가보세요. 자, 쇼기 before 쇼크예요. 십육 밀리미터 before 쇼크. 자, 보시고. 자, 엔진도 이십팔 급이기 때문에 굉장히 힘이 좋죠. 그 다음에 필터도 큰 필터가 아니라 조금 필터이기 때문에 시합용 레이스용으로 나왔어요. 자, 머플러, 그 다음에 배터리 체크가 장착하셨고요. 서보 보시면요, 서보가 이렇게 히트 싱크가 달려있어요. 시원하라고, 그쵸? 중간에 한 번씩 눌러주세요, 이렇게. 자, 쇼크가 굉장히 튼튼하죠. 자, 바디를 씌우고 주행하기에 일단은 어, 회원님 거니까 제가 바디를 벗기고 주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살짝 해볼게요. 한번 살짝 해볼게요. 그 다음에 떼고 주행해볼까요? 자, 세우다 보니까 자, 오른쪽 왼쪽 안 맞죠? 지금 오른쪽 왼쪽 안 맞을 때는요, 조향을 맞추기 위해서 자, 조향을 해볼게요. 자, 조향을 오른쪽 왼쪽 밸런스가 어디 있을까요? 여기 있다. 여기, 여기를요 누르시면요, 차가 직진 나와요. 직진. 이번엔 또 왼쪽 가네요. 그쵸? 자, 직진 나와. 차를 보세요, 차. 오케이. 제가 요걸 건드렸어요. 요거. 요거 이제 조향, 리버스에 리버스. 아, 리버스가 아니라 이피에 조향하는 거죠. 자, 오른쪽 왼쪽 다 돌고 있나요? 오케이. 자, 오른쪽 회전은 좋은데 왼쪽 회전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왼쪽 회전은 left right잖아요. 여기 보시면은 조정한 데 있어요. 오른쪽, 왼쪽이죠. 이쪽이 약하니까 반쪽으로 틀어줄 거예요. 보세요. 보세요. 미세 조정을 했어요. 미세 조정. 미세 조정했는데 돌아가는 거 보이죠? 많이 돌아가죠? 이번에 왼쪽도 많이 돌아가고 오른쪽도 많이 돌아가게끔 할게요. 오른쪽. 자, 오른쪽을 이렇게 틀면 오른쪽이 오. 자, 오른쪽 왼쪽 다 세팅했죠? 오케이. 이제 달릴 때가 될 거죠. 벌써 달리는 게 틀리죠? 자, 바디를 씌워볼까요? 살짝? 바디 필요 없이 살짝 달려볼게요. 오. 이 퀵한데요? 저 이제 오프로드. 앉아보세요. 이쪽으로 오세요. 앉아보세요. 자, 차가 이십팔 급이기 때문에 엔진 파워가 되게 좋아요. 오, 브레이크 잘 잡히고요. 브레이크, 오, 브레이크 잡으세요. 브레이크. 앞으로 딱 숙여주면서 브레이크 딱 잡히죠? 오, 그렇죠.
지금 살짝 주행이니까 다니는데 아마 레이스 할 때 엄청 빠를 것 같아요. 어, 엄청난데요? 오, 달려보죠. 달려볼게요. 달립니다. 오, 총알, 총알, 총알. 역시 엔진 이십팔 급이 최고예요, 최고. 오, 최고, 최고, 최고. 엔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자, 보세요. 자, 끌 때는, 끌 때는 여기 뒤에 보세요, 여기. 여기 눌러서 끄고, 다시 킬 때는, 다시 킬 때는, 켜주고. 오, 와, 거의 총알이에요, 총알, 진짜. 엄청납니다, 속도가. 오, 무서워, 못 잡기 정도. 자, 이렇게 나온 차, 울트라 엘엑스원입니다. 이 점 사 조종기예요. 자, 알씨라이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